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제 운동 쉬면서 아침에 등산하고 어제 밤 한 아홉 시에 저번 주에 이어서 축구까지 했거든요. 저번 주에 축구하고 나서는 허벅지가 거의 박살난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허벅지는 괜찮고 엉덩이가 아프네요. 축구 제가 저번 주에 한 몇 개월 쉬다가 오랜만에 한번 해서 재밌어가지고 어제도 한번 이어서 했었는데, 아, 이제 두 번 하니까 재미는 충분히 느낀 것 같고 힘들어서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쉬면서 헬스에만 또 집중하는 시기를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 어제 잠을 거의 한 한 시에 잤나? 어제 축구 끝나고 집에 와서 뭐 밥 먹고 씻고 자고 하니까, 아, 밥 먹고 씻고 하니까 한 열두 시 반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바로 자려고 누워가지고 어떻게 잠들었는데 지금 현재 시간 한 다섯 시 오십오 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한 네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 오후 다섯 시가 아니라 새벽 다섯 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잠을 한 네 시간 반? 그 정도 잔 것 같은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뭔가 피곤하지도 않고. 오늘 뭐 부족한 수면 시간을 운동하고 나서 조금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깨랑 삼두하는 날이고요. 오늘 또 마찬가지로 머신 위주로 할 것 같습니다. 프리 웨이트는 점점 날 추워지니까 좀 피하게 되네요. 그래도 머신이 안 다치고 좋긴 하니까 이러다가 또 컨디션 좋은 날에는 프리또, 프리 웨이트로 또 세게 한번 가보고, 그러면은 이제 어깨 하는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우와. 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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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아. 흡.
여덟,
아. 흡.
아홉.
우프. 흡. 우와. 후.
어우, 빡세게 가네.
와, 팔꿈치.
존나 깔끔하다.
우프. 흡. 흡. 흡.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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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흡! 흡! 우! 흡! 으아씨! 후!
니도 하시어.
으아! 흡! 우와! 흡! 우! 흡! 우! 흡! 으아! 흡! 음. 흡! 우! 흡! 우! 흡! 으아씨! 흡! 우씨! 흡! 어. 나머지 세 개는 좀 해봐야겠다. 아이고. 흡! 음. 흡! 우후. 흡! 우후. 흡! 우후. 흡! 우후. 흡! 아씨. 흡! 아. 흡! 아. 후. 흡! 아. 흐! 우와, 씨. 후. 아, 느낌 좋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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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우후. 흡. 아우, 씨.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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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흡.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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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흡. 오케이. 후.
잘못해도 전부 용서받는 그런 난 애기가 되고 싶어.
아. 우후. 흡. 으아. 흡. 우후. 흡. 으.
조금 울었다고 보잘것을 받는 그런 모두 내게 완벽을 원해.
흡. 으. 흡. 으. 흡. 으. 흡. 아. 흡. 아. 흡.
난 그런 사람이 뿐인데 사람들은 싸움을 거네.
아. 흡. 아. 흡. 아. 흡.
난 너에게 감동이 없기에 딱히 너에게 어?
아, 오케이. 무게 안 올린 줄 알았다.
이제 내 뒤를 나가줘. 내 모든 계약들이 체결되는 이거 사줘 저거 사줘 저거 진짜 나만 없어. 내가 울면 모든 사람들이 나를 따래. 고성이 나를 보고 다 귀엽다 해. 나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실력 내 내 장래희망 이제부터 애기 애기 애기.
아이씨. 오케이. 아. 와. 무겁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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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지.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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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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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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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자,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매우 좋은 상태로 운동한 것 같아요. 끝나고 나서도 뭐 크게 지치는 느낌도 없고 운동 더 할 수 있었는데 그냥 딱 좋은 느낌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어깨 제일 처음에 그 해머 shoulder press machine으로 시작해서 최고 중량 한번 치고 그 다음 낮춰서 다시 한번 해주고, 그리고 side lateral machine 갔다가 원래 front raise로 넘어갈라 했는데, 아, 프론트 레이즈는 할 때는 느낌 좋은데 막상 하기 전이나 그럴 때는 뭔가 귀찮아서 제일 하기 싫은 운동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덤벨로 side lateral 해서 똑같이 사이드 두 개 해주고, 뭐 후면은 pec deck하고 삼두는 마지막에 cable pushdown으로 한 개만 하고 마무리 해줬습니다. 저번에 lying triceps하고 팔꿈치 부담되는 게 확 느껴서 lying triceps는 당분간은 루틴에서 거의 뭐 안 넣어서 할 것 같고요. 팔꿈치가 불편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어깨 네 개랑 삼두 한 개에서 운동 다섯 개 하고 시간은 한 오십 분 정도 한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잘 마무리했고, 어, 내일은 하체 운동이라서 어제 잠을 너무 못 자서 충분히 쉬어주고 내일 하체하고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 어깨는 딱 이 정도만 하는 게 적당한 것 같긴 해요. 그러면 내일 어깨하는 영상, 아, 하체구나. 하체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